안녕하세요. 어, 브잼큐입니다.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큐브머로 들어갔는데 지금 큐브가 별로 없어가지고 엄마가 또 사주실 거예요. 저도 지금 큐브가 이거밖에 쓸 게 없어가지고 더 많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밖에 없습니다. 네, 죄송하고요. 일단 이 큐브들로 방송을 찍을 거고, 어, 오늘은 연스, 영, 인사 영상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, 음, 네, 그렇습니다. 인사, 인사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대충 찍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제대로 뭐 초급 공식이나 중급 공식 그런 거 올릴 때는 제대로 할 거고, 지금 거치대가 없어요. 어디 있어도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. 어, 그래가지고 지금 뭐 깡통 같은 걸로 지금 하고 있는데, 네, 일단 지금까지 브잼큐였습니다.